다음 순서는 신앙의 빛 순서인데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첫 회칙 신앙의 빛에 관하여 이 시간 조민현 신부께서 함께 하십니다.
가톨릭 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이클 성당 조민현 요셉 신부입니다. 오늘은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첫 번째 회칙인 신앙의 빛의 두 번째 장, 너희가 믿지 않으면 정녕 서 있지 못하리라, 너희가 먼저 믿지 않으면 서 있지 못하리라 라는 이사야서 7장 9절의 말씀이 이 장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사회에서 자라나는 사람들은 내가 이해해야지 믿잖아요. 한번 설명을 듣고 연구하고 생각하고 아하 이해를 해야지 믿잖아요. 근데 이 놀라운 게 먼저 믿지 않으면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이해를 해야지 믿는다 그러는데 먼저 믿지 않으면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앙이 뭐냐? 그러니까 신앙을 그냥 어떤 감정의 차원, 내가 믿는 감정, 내가 나만 좋으면 되고 마음이 따뜻하고, 근데 어떤 구체적인 진리, 어떤 객관적인 진리, 공동선을 위한 진리가 없이 나만 이렇게 좋아하는 신앙은 감정의 유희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기술, 정말 냉정하고 차가운 기술, 아무것도 없이 정말 비인간적이고 기술 만능주의, 합리주의, 그거는 또 냉정하고 차가운 기술주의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처럼 신앙 안에는 이성, 그리고 사랑, 그러니까 진리, 이성과 사랑과 진리가 신앙과 굉장히 중요한 관계를 맺게 되고, 이것을 설명하는 게 제2장의 주제입니다. 그런데 신앙이 정말 진리가 없다면, 진리의 뿌리를 두지 않는다면은 감정의 유희에 불과하고 굉장히 위험한 거죠. 위험해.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보편적인 진리를 주장하면서 역사에 엄청난 폐해를 끼친 걸 알잖아요. 내가 진리다. 다른 누구도 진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박해를 하고 숙청을 하고 단죄를 하고, 그래서 어떤 진리의 뿌리를 두지 않는 그런 신앙은, 믿음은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이가 공동선을 이루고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앙은 진리와 사랑의 근거를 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천주교 신앙은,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천주교 신앙은 우리가 소유한 게 아니에요. 소유한 게 아니라 오히려 진리가 우리를 사로잡은 거예요. 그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진리를 소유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진리를 소유한 게 아니라 진리에 사로잡힌 거예요.
하느님이 나를 사로잡은 겁니다. 내가 하느님을 잡은 게 아니라, 하느님을 내가 컨트롤하고 조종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에 의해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리에 의해서 사로잡힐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첫째는 겸손이에요. 겸손. 겸손입니다. 겸손. 독선과 아집이 아니라. 두 번째는 신앙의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아브라함이 신앙의 하느님과 한 발짝 한 발짝 내가면 그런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하느님을 어떤 분이신지 깨달았듯이 신앙의 깨달음이에요. 세 번째는 성장이에요. 성장. 그리고 이 같은 하느님에 의해서 이끌리는 삶이 진리에 의해서 근거됐기 때문에 독선과 아집이 아니라 진정한 공동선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진리와 깨달음이 만약에 신앙이 없다면 우리가 설 수가 없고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습니다. 진리가 빠져버린 신앙은 구원받지 못해요. 어떠한 확고한 가치도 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진리의 위기가 온 거예요. 요즘 진짜 진리는 기술과 과학만이 준다고 믿는데, 그렇다 보면 결국 우리는 상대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기술 실용주의, 상대주의. 이렇게 되면은 절대자이신 하느님은 더 이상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뿌리를 바꾼 신앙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사랑에 열려져 있는 신앙. 사랑에 열려져 있는 신앙. 사랑에 얼마만큼 우리가 열려져 있느냐만큼 그 신앙이 우리를 바뀝니다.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신앙은 정말 사랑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은 우리를 진정한 깨달음으로 이끕니다. 사랑이 진리에 근거하는 만큼 어떠한 시간과 역사적인 변화에도 퇴색되지 않고 순간을 넘어서 영원으로 나아가는 여정의 길잡이가 됩니다. 사랑이 없다면 그 신앙은 또 진리는 차갑고 비인간적이 돼서 남을 억압하고 남을 단지하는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이걸 많이 보잖아요. 남을 함부로 대하고 남을 단지하고 남에게 상처 주고. 근데 사랑이 있는 신앙은, 사랑이 있는 진리는 그럴 수가 없죠. 그건 겸손하고 열려져 있는. 그래서 믿는 이들이 건방지지 않게 겸손으로 이끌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을수록 내가 진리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진리가 나를 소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느님을 소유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를 사로잡았다는 거. 그래서 완고해지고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이와 열려져서 대화를 하고 또 신앙을 증거하는 여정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열려져 있고 대화를 하고, 그리고 증거를 하는, 가르치고 단죄하고 그런 게 아니라 증거를 하는, 신앙의 여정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빛으로 이끌리지 않는 한 하느님의 체험과 신앙의 여정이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가 쌓여들수록 더욱더 하느님을 향하는 모든 이들을 이해하고 함께 대화하고 열려져서 신앙의 여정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신앙과 이성, 그리고 진리, 사랑의 관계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